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라. 광야 같은 세상에 길 잃고 방황할 때 절망 중에 빠진 이 몸 하나님 보호하사 생명샘이 솟아나와 새 힘이 넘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은혜의 말씀이라. 누구든지 믿고서 참으로 회개하면 하나님이 사해 주사 구원함 베푸시고 가히 없는 그 은혜로 늘 품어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이라. 믿음으로 지키어 자유를 얻게 되며 어려운 일 힘든 일도 담대히 할 수 있어. 온전하신 말씀으로 승리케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의 말씀이라. 험한 세상 살 동안 언제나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시어 하늘나라 이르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30장 18절에서 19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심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시온에 거주하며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백성아, 너는 다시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가 네 부르짖는 소리로 말미암아 네게 은혜를 베푸시되 그가 들으실 때에 네가 응답하시리라. 아멘. 이상화 시인이 쓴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라는 시가 있습니다. 이 시는 일제강점기에 발표된 시로 일본에 대한 저항의식과 조국 해방에 대한 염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며 저는 이 시가 발표된 시기를 주목해서 보게 되는데요. 이 시가 발표된 해를 찾아보니까 1926년이었습니다. 3.1 운동 이후 일제는 그들의 통치 방식을 1910년대 무단 통치에서 1920년대 문화 통치로 바꾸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한국인을 감시하는 경찰 인력은 늘어났고 출판, 언론에 대한 검열은 더욱 심해졌다고 합니다. 정말 암흑 같은 시기에 이 시가 발표되고 또 읽혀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저에게 여러 생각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시가 발표되고 20여 년이 지나고 나서야 우리나라가 해방을 맞이합니다. 그런데 거꾸로 생각해 보면 일제강점기 한 복판에 이 시가 발표되고 읽혀졌다 하는 그런 말이 됩니다. 저는 이 시가 발표된 시기와 우리나라가 해방을 맞이하게 된 그 시기를 살펴보면서 문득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이 시인이 어떤 마음으로 이 시를 썼을까? 어떻게 그토록 암담했던 시기에 조국 해방이라는 이 꿈을 꿀 수 있었을까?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 말씀도 희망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18절 후반부의 말씀입니다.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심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이어지는 19절 말씀입니다. 시온에 거주하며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백성아, 너는 다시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가 네 부르짖는 소리로 말미암아 네게 은혜를 베푸시되 그가 들으실 때에 네가 응답하시리라. 이사야는 지금 희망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정의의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예루살렘이 부르짖는 소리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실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눈앞에 보이는 상황은 좀 달랐습니다. 이사야 36장 이후를 보니까 아시리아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사마리아를 차지했습니다. 거기에 그치지 않고 기세등등하게 예루살렘까지 포위했습니다. 북이스라엘과 같이 남유다도 멸망해버릴 것만 같았습니다. 풍전등화, 나라의 운명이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아주 긴박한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기에 이사야가 선포한 내용을 살펴보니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앗수르를 치시리라. 의로 통치할 왕이 오실 것이다. 여호와께서 원수들을 벌할 것이다. 그리고 그 중에 오늘 말씀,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이 처한 상황과 이사야의 선포는 앞뒤가 맞지 않아 보입니다. 역사의 가장 암울한 시기에 원수의 나라가 망할 것이다 하는 예언이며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예언은 시기상 적절하지 않아 보입니다. 한참 뒤에, 그러니까 분위기가 좀 좋아지고 그런 예언이 성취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그때 이와 같은 말씀을 선포했다면 참 적절했다, 참 옳은 말이다 라고 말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가장 암울한 시기에 희망을 선포했다는 것은 저에게 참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시기에 이사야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선포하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우리 스스로 판단하기에 가장 절망적이고 가장 암울한 바로 그 시기가 그 어느 것보다 희망이 꼭 필요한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별이 가장 밝게 빛나는 때는 칠흑 같은 어둠이 찾아왔을 때입니다. 사실 별은 24시간 내내 하늘에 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낮에 별을 볼 수 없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별빛보다 더 밝은 빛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두움이 찾아왔을 때 별은 그 무엇보다 가장 밝은 빛을 비추는 것이죠.
자료를 찾아보니까 일제시대에 독립운동에 참여한 사람은 전 국민의 10%가 채 안 되었을 거다라고 합니다. 사실 이 통계를 처음 보고 조금 의아했습니다. 제가 기대했던 수치보다 훨씬 적은 사람이 독립운동에 참여했기 때문입니다. 앞서 제가 이상화 시인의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라는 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시는 사실 그 시 자체만으로도 참 아름다운 시입니다. 그러나 이 시가 저에게 더 감동이 되고 아름답게 느껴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시가 발표된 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이 시가 해방 이후에 발표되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구나 조국 해방의 기쁨을 노래하고 외치는 그 시기에 이 시가 나왔다고 생각해 보면 저 개인적으로는 이 시의 감동이 훨씬 줄어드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이 시가 감동이 되는 이유는 이 시가 우리나라의 가장 암울했던 시기에 발표된 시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그 누구도 함부로 조국 해방에 대해 얘기하지 못하고 꿈도 꿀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 시기에 발표된 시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사야 말씀이 귀한 이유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희망을 선포하는 이사야의 말씀이 귀한 이유는 역사의 가장 암울하고 힘겨웠던 시기에 이 말씀이 선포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다 끝났다, 다 망했구나 하는 그 시기에 정의와 공의로 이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부르짖는 소리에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새벽 하나님께서 이사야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참 귀한 말씀이다라고 믿습니다. 그것은 이 시기가 우리 모두에게 참 어려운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도 그렇지만 성도님 한 분 한 분 얼마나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계십니까? 그러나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과 같이 그분을 기다리는 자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그분께 부르짖는 자에게 은혜를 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가슴 깊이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꼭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살아갈 때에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서 빛나는 별과 같은, 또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추는 귀한 믿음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기 우리가 의지해야 할 분을 분명히 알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우리 가운데 꼭 품고 오늘 이 하루를 살고자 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구원 되시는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대로 우리 삶 가운데 놀라운 복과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능곡교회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